손흥민 선수가 메이저리그 사커 엠엘에스 데뷔 세 경기 만에 득점에 성공하며 이 주 연속 라운드 베스트 십일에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최고의 골 후보에도 이름을 올렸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엠엘에스 사무국이 발표한 엠엘에스 삼십 라운드 베스트 십일 공격수 부문에 선정되었습니다. 엠엘에스 사무국은 손흥민 선수는 팀이 댈러스 에프씨 원정 경기에서 일 대 일로 비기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라며 프리킥 상황에서 골문 상단 구석으로 막을 수 없는 슈팅을 시도해 엠엘에스 무대 첫 득점에 성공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날 뉴잉글랜드전에 이어 두 경기 연속 최우수 선수에 선정되며 엠엘에스 데뷔 직후 리그를 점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손흥민 선수의 환상적인 프리킥은 엠엘에스 삼십 라운드 최고의 골 후보에 올랐습니다. 최고의 골, 팬 투표는 이십칠 일까지 엠엘에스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진행됩니다. 손흥민 선수가 리오넬 메시 선수보다 더 뛰어난 선수가 될 것이라는 극찬이 나왔습니다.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엠엘에스의 레전드 알렉시 랄라스는 최근 팟캐스트를 통해 손흥민 선수의 로스앤젤레스 엘에이에프씨 이적의 영향력을 언급했습니다. 랄라스는 손흥민 선수는 영어를 구사하고 한국을 넘어 프리미어리그까지 전 세계 팬들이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미국 진출 의지는 엠엘에스에 큰 영향력을 미칠 것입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어 리오넬 메시 선수도 이런 적은 없었습니다. 항상 과묵하고 내성적인 스타였습니다. 라고 비교했습니다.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엠엘에스 엘에이에프씨는 최근 구단 역사상 전례 없는 흥행을 누리고 있습니다. 손세이셔널 손흥민 선수 영입 효과는 기대 이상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이는 수치적인 지표와 현장 분위기 모두에서 뚜렷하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손흥민 선수의 영향력은 전례 없는 수준이라며 구체적인 데이터를 공개했습니다. 엘에이에프씨에 따르면 손흥민 선수 합류 발표 이후 홈경기 티켓 수요는 기록적으로 급증하여 새로 마련된 입석 구역까지 매진되었습니다. 구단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는 두 배 이상 증가했으며 글로벌 도달 범위는 과거 가레스 베일 선수 영입 당시보다 오 배 확대되었습니다. 팔월 초 콘텐츠 조회수는 약 삼백삼십구억 팔천만 뷰로 오백구십사 퍼센트 증가했고 언론 보도량 또한 이백팔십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변화는 단순한 숫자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엘에이 한인타운의 분위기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엘에이 한인타운은 할리우드 남쪽과 다운타운 서쪽, 약 삼 제곱마일을 차지하는 미국 최대 한인 밀집 지역입니다. 이곳에서는 손흥민 유니폼을 입은 중장년 남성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엘에이에프씨 한인 서포터즈 그룹 타이거스 에스지의 마이크 미키타 씨는 최근 차를 운전하거나 동네를 걷다 보면 어르신들도 손흥민 유니폼을 입고 계신 것을 자주 목격합니다. 라며 최근 모임에는 처음 참석한 사람들이 매우 많았습니다. 새로운 깃발과 응원가를 들고 와 함께 즐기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이전에는 주로 미국에서 태어난 한인들이 중심이었지만 이제는 한국에서 온 교포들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 점이 가장 반갑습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코리아타운의 상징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음식점 외벽에는 손흥민 선수를 그린 대형 벽화가 등장했습니다. 브라더스 비비큐를 운영하는 북권주 씨는 손흥민 선수 영입 발표 직후 벽화 작업을 의뢰했습니다. 아들 송빈주 바르가스는 아버지는 손흥민 선수와 같은 춘천 출신입니다. 예전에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와 동네 축구를 했다고 합니다. 손흥민 선수를 어릴 때 본 기억도 있다고 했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손흥민 선수 효과는 팬층을 넓히고 있습니다. 타이거스 에스지의 조시 안 씨는 이전에는 경기에 간다고 하면 가족이나 친구들이 별 관심을 보이지 않았지만 손흥민 선수가 온 뒤에는 매우 달라졌습니다. 여섯 시간이라도 서서 볼 수 있다며 함께 가자는 문자가 옵니다. 라며 웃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합류는 단순한 이적이 아닙니다. 엘에이에프씨 팬 문화 자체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미키타 씨는 비엠오 스타디움 분위기도 달라질 것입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찾아올 것이고 이제는 그들을 환영하는 것이 우리의 역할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에 현지 중계진의 극찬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손흥민의 골이 터지자 현지 중계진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들은 손흥민의 골 장면을 본 직후 조르지오 키엘리니, 가레스 베일 등 많은 스타들이 거쳐간 팀이지만 지금 팀의 최전방 스트라이커 역할을 맡은 손흥민이 역사상 최고의 선수가 될 수 있다라며 감탄했습니다. 또한 미국 현지 유명 팟캐스트 맥스와 데니가 손흥민의 리더십을 극찬했는데요. 소니는 괴물 같은 정신력 진정한 리더 월드 클래스 선수야. 사람들이 그의 나이를 얘기하는데 난 상관없다고 봐. 내겐 엄청난 열정의 리더십만 보여. 소니가 쿨링 브레이크 때 은코나 선수들에게 다니면서 계속 코칭하는 것 봤어. 이런 일은 경기장 안팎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어. 모두를 체크하고 리더십 성격 기술 그는 이 팀을 즉시 나은 팀으로 만들고 있어. 팀원들이 그를 사랑하고 있고 영플레이어들은 월드 클래스 전성기의 선수를 보고 있잖아. 그들이 스폰지처럼 흡수하길 바라. 선수였던 내가 볼 때 월드 클래스가 어떻게 훈련하는지 뭘 먹는지 등 돈으로 살 수 없는 기회라며 극찬했습니다.
여기에 손흥민 선수의 프리킥골 비하인드 스토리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푸스카스 골은 저도 믿기지 않아요. 세계적인 리그에서 내가 그런 골을 넣었다는 것이 참으로 감사하죠. 그러나 그 골은 저의 노력 들어가 있진 않은 것 같아요. 온전한 저의 능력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골은 정말 꾸준히 훈련해서 넣은 골이에요. 지난 유튜브 채널 살롱드립에서 푸스카스 골보다 꾸준히 노력해서 만든 골이 더 좋기 때문에 본인은 손흥민 존에서의 골이 더 좋다고 발언했었습니다. 이번 환상적인 프리킥 골도 연습 때의 모습과 완전히 동일하여 축구 커뮤니티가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또 이런 말을 한 것이 많은 팬들의 공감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제 인생에서 공짜로 얻은 건 하나도 없었어요. 어제 값을 치른 대가를 오늘 받고 내일 받을 대가를 위해서 오늘 먼저 값을 치릅니다. 후불은 없죠. 태극전사들의 월드컵 본선 진출을 축하하는 자리에서 주장 손흥민의 축구대표팀 식구들을 위해 소고기 파티를 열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화제입니다. 이십 일 스포츠동아 보도에 따르면 손흥민은 지난 팔 일 대표팀 저녁 식사를 겸해 십일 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 축하 회식을 직접 주최했습니다. 대표팀이 육 일 바스라 인터내셔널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라크와의 최종 예선 구 차전 원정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해 십일 회 연속 통산 열두 번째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한 직후의 특별한 이벤트였습니다. 이 자리에는 스물여섯 명의 대표팀 선수들을 포함해 코치진과 지원 스태프, 대한축구협회 직원들까지 총 육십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약 이천만 원의 비용이 나온 이 회식은 손흥민이 전액 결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틀간의 외박을 마치고 경기도 고양 소재 호텔에 재소집해 쿠웨이트전 준비를 시작한 팔 일, 손흥민은 먼저 홍명보 감독에게 회식을 허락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축구협회가 선수 스물여섯 명만을 위한 식당을 예약했으나 손흥민이 대표팀과 동행하는 모든 구성원과 함께 나누길 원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토트넘의 에이스 손흥민은 언제나 태극마크에 진심을 다해왔습니다. 축구국가대표팀의 부름이 있으면 어떤 상황에서도 최우선으로 응답했는데요. 부상으로 뛸 수 없는 극히 예외적인 상황을 제외하고는 A매치를 건너뛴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에게는 소속팀보다 국가대표팀이 항상 우선이었고 대표팀에서 보내는 시간마다 온 마음을 다해 헌신했습니다. 이천십 년 십이월 시리아와의 평가전에서 A대표팀에 데뷔한 손흥민은 지난 십 일 쿠웨이트와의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 십 차전까지 십오 년 동안 백삼십사 경기를 소화하며 오십일 골 이십삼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차범근, 홍명보 각 백삼십육 경기에 이은 출전 횟수 삼 위, 차범근의 오십팔 골에 이은 득점 이 위의 기록입니다.
유럽과 한국을 오가며 일만 삼백육십오 분 동안 그라운드를 누비며 이룬 성과입니다. 손흥민의 진가는 개인 기록을 넘어 팀워크에 있는데요. 그는 처음 A대표팀에 발탁된 후배들에게 먼저 다가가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유월 최종 예선을 앞두고 홍명보 감독의 부름을 받은 전진우에게는 내가 넣은 모든 골을 봤다며 따뜻한 말로 긴장을 풀어주었다고 전하며 축구팬들에게 따뜻한 온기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소집기간 생일을 맞은 동갑내기 문선민과는 고급 레스토랑에서 별도로 식사하며 축하해줬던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정말 멋진 대한민국의 주장 손흥민 선수입니다. 앞으로의 월드컵 여정도 정말 기대되는데요. 부상 없이 맹활약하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